천국은 기꺼이 뭔가를 할 때고 지옥은 마지못해 뭔가를 하는 것이라고 했죠.
Small group. We got
비가 옵니다. 남원역에 여친을 데려다 주어 갑니다. 일찍 도착했습니다. 30분이나 남았습니다. 커피를 마시기에는 빠듯합니다. 우산이 한 개입니다. 서울에 가져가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미움받을 용기를 냈습니다. 그냥 역 앞에 내려주고 갈까? 여친은 얘기하죠. 30분이나 남았는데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같이 있다가 부산으로 다시 데려다 주고 가지 뭐. 미움받을 용기를 내더라고요. 그래, 주차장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니까 차가 주차를 엄청 많이 해놓은 거예요. 아주 멀리까지 가야 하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랬더니 여친이 미움받을 용기를 다시 냅니다. 아니다. 그냥 정문에 내려줘. 그래서 저는 내려주겠다고 하고 다시 주차장에서 나갑니다. 서로서로 희생하지 않고 기꺼이 뭔가를 하는 것. 미움받을 용기입니다. 자신이 한 말에 책임을 지는 것이 나를 발목 잡는 강박이라는 거예요. 왜 책임을 지나요? 그게 바로 책임을 지는 사람이 한결같은 사람이고 예의 바른 사람이고 착한 사람이고 좋은 사람이에요. 이런 생각이 우릴 강박으로 이끕니다. 마지못해 하는 척해야 난 내 말을 지키는데 네가 세 번 권해서 어쩔 수 없이 내 말을 어기는 거야. 네 탓이야. 이거죠. 자신은 착한 사람 되고 네가 권해서 마지못해 했으니까 난 예의 바르고 내가 한 말을 지키는 착한 사람으로 봐줘. 이거 그렇게 세 번 이상 권하지 않으면 자신은 자신이 한 말을 지키거나 체면 때문에 못하고 뒤에 가서 그 사람을 예의 없다고 욕하고 다니죠. 예의가 없어. 내가 한 말을 어겨야 하는데 세 번 이상 권하질 않네. 그래서 내 말을 어기지 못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했잖아. 기꺼이 하는 천국에서 사실래요? 마지못해 하는 지옥에서 사실래요? 각자의 몫입니다.